큰, 큰 데로 안 왔네요, 애들이. 영혼이나 넣으시죠.
얘네들 밑에 있네.
밑에 있는 것 같아요?
딱 한 동쪽에 있는 것 같은데.
동쪽이요?
예.
가보시죠, 동쪽으로 바로.
지금 반시계로 돌고 있는 것 같아.
어. 그러면 노스 이스트로 바로 한번 찔러 가볼까요?
아, 그렇
이쪽, 이쪽, 이쪽. 예. 아마 동쪽으로 오면은 우리는 저쪽으로 간 다음에 시계로 돌면 만나지 않.
아니, 한 팀은 만나는데 왜 안 만날까?
여긴 아직 버프가 있고.
음, 꽤 아픈걸?
아, 여긴 또 잡혀있어? 뭐 노스 쪽으로 사, 가볼게요. 노스. 여기도 잡혀있네.
올라갔나 봐요?
예. 이쪽으로 쭉 훑고 올라갔나? 여긴 또 보스, 몹이 있네. 잡질 행적이 잡질 행적인데. 어, 여기 시체는 있다.
바깥 위로 갔나? 어.
시체는 있어요. 일단 이거 잡으시죠. 제단 한번 가볼, 가볼까요? 자, 이거 먹고.
오케이, 상자! 아, 아니네.
<laughs>
저기 밑에 있는 상자가 열렸구나.
가늠을 할 수가 없네, 어디 있는지.
그냥 맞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.
예. 서로 꼬리를 잡고 돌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팀이 팀이 맞는데 안 만날 수가 있나?
그러니까요. 시체도 잘 안 보이고.
제가 보기엔 여기서 만납니다. 이거 촉이 왔어.
어디, 어디요? 여기 노스웨스트요? 계단,
이 공간 이 공간에서 만날 것 같아. 예.
노스웨스트 한번 갔다가 다시 제단 아까 거기 가보시죠. 시체가 없어가지고.
저희 푸드 먹을까요?
지금 거의 다 나오 올 것 같아.
네?
푸드 먹을까요?
푸드, 푸드. 네, 푸드 드시죠. 어차피 이 층은 갈 거니까. 나이스.
아 이제 만날 때 됐는데.
오, 여기 시체도 있고.
어.
여기서 싸웠네.
아 진짜 만날 것 같아.
제단 한 번 더 가보시죠.
여 근처 제단에 있겠다.
예.
센 파티인가 봐요.
어, 컨택, 컨택.
다 쓸어먹네. 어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메롱 메롱. 어 좆됐다 씨. 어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 씨발. 좆됐다.
주디 깔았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기절.
좆됐지롱. 뭐가 좆대. 내가 이겼다 이 새끼야. 아 방금 아팠다 근데. <laughs> 아 방금 아팠다.
힐러, 보- 아, 이렇게 여기 마무리하고 힐러 볼게요.
오케이. 아. 좀 아팠어.
이 초 후에 기절. 기절.
나이스.
와.
뭐야?